잠들기까지 걸리는 시간은 사람마다 제각각입니다.
보통 이삼십 분 자요. 그렇게 못 자거나 그럴 적이 별로 그렇게 없습니다.
네, 자려고 누웠는데 어떨 때는 한 삼십 분, 한 시간, 두 시간 걸릴 때도 있습니다.
물론 오래 걸릴수록 수면의 질은 낮아집니다.
오전에 살짝 이렇게 졸릴 때가 있고요. 점심 먹고 이후에 또 굉장히 많이 졸립니다.
잠드는 데 걸린 시간과 암 발병률의 연관성은 없을지 고대 안산병원이 십팔 년 동안 코호트 연구, 추적 연구를 했습니다. 십육 분에서 삼십 분 사이에 잠드는 사람의 암 사망률이 가장 낮았고 일주일에 세 번 이상 삼십 분을 넘으면 암 사망 위험이 이 점 칠사 배, 반대로 십오 분 이내에 잠드는 것도 오십육 퍼센트 높아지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정상적인 입면 단계입니다. 이게 지연되면 잠이 늦게 들고 반대로 코골이 환자처럼 이게 생략되면 너무 빨리 잠드는 겁니다. 입면 과정을 정확하게 밟아주는 호르몬이 바로 멜라토닌인데 유방암, 전립선암 등을 예방하는 항암제 역할도 합니다. 그래서 입면 과정이 깨지면 암 위험도 커집니다. 멜라토닌은 낮의 햇빛과 밤의 어둠으로 촉진됩니다. 미국 연구에서 인공 조명 없이 캠핑 생활을 하는 것만으로 삼 일 만에 망가진 수면 패턴이 회복됐습니다. 아침 볕을 커튼으로 가리지 말라는 말도 같은 맥락입니다.
자연적으로 햇볕을 쐬어가지고 멜라토닌이 나오는 게 정상적인 기능이 된다. 우리 몸에서 가장 센 항암 호르몬이 멜라토닌인데 그 자체가 기능이 안 되니까.
멜라토닌 식품은 몸속 자연 멜라토닌보다 효과가 떨어집니다. SBS 조동찬입니다.